안녕하세요. 안녕. 매주 화요일 밤 열 시 빛나라와 함께하는 빈나라디오. 오늘은 팔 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빛나라디오를 진행한 지 벌써 두 달이 되어가고 있는데요. 이제 막 궁금해요. 여러분들이 어떤 사연을 보내줬을까? 또 어떤 빛나라가 있을까? 막 이런 게 너무너무 궁금한데요. 오늘의 사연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오! 닉네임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이름인데요. 꿈빛 파티시엘님. 어, 안녕하세요. 꿈빛 파티시엘 애니메이션 참 잘 봤습니다. 어, 저는 디저트 공부를 하고 있는 빛나라입니다. 발렌타인데이, 화이트데이가 다가오면 예쁜 디저트를 만들어서 선물하는 취미가 있어요. 헉! 저도 하나 <laughs> 주시나요? <laughs> 제 최애 디저트는 초코 마들렌 휘낭시에인데 예빈님 최애 디저트는 무엇인가요? 나중에는 꼭 예빈님께 선물할 수 있는 날이 오길. 늘 감기 조심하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와, 디저트 공부하는 빛나라는 처음 보는데요. 너무너무 기대돼요. 오, 제 최애 디저트? 저는 빵을 진짜 좋아하기는 해요. 음, 최애 디저트라 한때 그거에 꽂혔어요. 다쿠아즈. 제가 앙버터에 꽂힌 거예요. 앙버터 베이글, 앙버터 다쿠아즈, 그냥 앙버터가 들어간 막 그런 통밀빵 이런 거에 빠져서 이제 뭐 서울에 친구들 만날 일이 있다 하면 항상 그 베이커리 가게에 카페에 바-, 다쿠아즈가 있는지 이렇게 검색해보고 가거든요. 저 다쿠아즈 하나 만들어주세요. <laughs> 어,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다쿠아즈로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다른 디저트? 뭐가 있을까? 티라미수. 티라미수도 좋아하고, 그리고, 음, 그냥 빵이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케이크류에서는 저는 과일 케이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생크림, 딸기 케이크, 음, 요런 걸 좋아하고, 초코빵보다는 조금 그런 생크림, 아니 약간 플레인 그런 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신기하다. 이렇게 또 디저트 공부하는 친구 있으면. 근데 제 아는 어떤 분도 꿈빛 파티시엘 애니메이션을 보고 그 디저트를 어, 그 뭐, 뭐라 그러죠? 제빵사라고 해야 되나요? 그 뭐라 그러죠? 그 말을 뭐라 그러지? 빵 만드는 사람.
아, 파티시에. <laughs> 파티시에랑 어, 그쵸. 네. 그 꿈을 꾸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꿈빛 파티시에 님도 이 애니메이션을 보고 꿈을 키워오신 건지 되게 궁금하네요. 다시 한번 저도 이 애니메이션을 봐야겠어요. 제가 이 오에스티도 애니메이션 그 오에스티로 제 유튜브에 올렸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이분 한번 뵙고 싶네요. 꿈빛 파티시에 님도 감기 조심하시고 앞으로 또 맛있는 그런 디저트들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한번 다음 사연을 만나볼까요? 오늘의 두 번째 사연입니다. 닉네임 정일님. 곧 있으면 화이트데이가 다가오는데 예빈님은 학창시절 발렌타인데이, 화이트데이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가요? 저는 화이트데이가 생일이어서 항상 생일 축하를 사탕 같은 디저트와 함께 받았답니다. 이젠 직장인이 되어버려서 사탕과 함께하는 축하는 더 이상 없지만 아름다웠던 학창시절의 추억으로 남아있어요. 예빈님은 이런 아름답고 소중한 추억이 있으신가요? 이제 화이트데이가 다가오니까 되게 이런 디저트, 막 사탕 이런 사연들을 많이 보내주셨네요. 저는 학창시절에 받아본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어, 진짜로. 약간 그냥 고등학교 때는 제가 그냥 막 애들한테 야, 빼빼로 있으면 하나 줘봐라. <laughs> 약간 이랬던 기억만 있고 누가 찾아와서 뭘 준다? 그랬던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왜냐면 저는 중학생 때는 여중을 나와가지고 그런 게, 어, 하나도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제가 사와가지고 막 친구들 주고 선생님 드리고 막 그랬던 기억은 있는데 막 저도 이제 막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. 막 이제 발렌타인에 막 준비해서 막 편지 써가지고 내가 막 좋아하는 친구한테 주고 막 사물함에 넣어서 전달해주고 저도 요런 낭만은 없었답니다. 아쉽게도. 항상 제가 주거나 아니면 제가 사탕이랑 빼빼로를 요구하거나 <laughs> 그랬던 기억만 있고 없어요. 근데 저는 그런 건 있어요. 고등학생 때 그런 마니또를 했어요. 선후배들이랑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, 이제 그 쪽지 열어가지고 어떤 선배 이렇게 딱 이름이 나왔다 하면 그 선배 몰래 몰래 뭐 사물함에 뭐 넣어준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분 통해가지고 그렇게 마니또를 해주거나 막 이런 거였는데, 근데 어떻게 이게 좀 바뀌었냐면 누가 누가 더 큰 선물을 <laughs> 해주나로 약간 바뀐 거예요. 처음에는 되게 소소한 걸로 해줬는데 이제 저도 누군가의 후배가 저한테 뭘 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막 처음에는 애들한테 야, 이 친구가 뭐 사탕을 줬다 했는데 옆에 친구는 도시락을 막 선물로 받은 거예요. 누가 유부초밥 도시락을 해다 줬대요. 그러니까 갑자기 어? 저 친구 되게 좋은 마니또를 줬나 본데? 서로 약간 막 이런 시기 질투가 생기면서 막 나중에는 막 진짜 빼빼로가 이렇게 작은 빼빼로를 줬다면 이따만한 막 빼빼로를 막 주고 이러면서 이 마니또가 낭만에서 좀 <laughs> 약간 바뀌어서 네, 그게 아쉬웠긴 했는데 고등학교 때 약간 요런 재밌는 추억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번 화이트데이 때도 저에게 이제 사탕을 주실 분은 아마 저희 아버지 <laughs> 외에는 없지 않을까 네, 싶네요. 이제 혹시 뭐 화이트데이나 이런 발렌타인데이에 고백을 준비 중인 빛나라가 있다면 이제 저희 라디오에 빛나라디오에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유튜브에 공개 고백을 <laughs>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렇게 고백을 뭔가 요청하실 그런 일이 있다면 빈나라디오 사연으로 한번 적어주세요. 로맨틱하잖아요. 이런 라디오를 통해서 고백을 한다는 게. 한번 마지막 세 번째 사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뭔가 제가 사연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지금 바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닉네임 선물 좀 골라주세요 님인데요. 지난 이십사 년 화이트데이 때 지금 남자친구한테 고백을 받고 이쁘게 잘 사귀고 있는 빛나라입니다. 이번 화이트데이에 일 주년이라 역으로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사탕이나 간식거리 같은 식상한 선물 말고 다른 선물을 하고 싶어요. 그런데 남자친구를 처음 사귄 거라 어떤 선물이 좋을지 감이 안 잡히네요. 예빈나다님, 그리고 빛나 라디오를 보고 계신 빛나라 여러분, 혹시 선물하기 괜찮은 것들이 있을까요? 오, 이런 남자분들의 선물을 고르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그런 남사친 친구들한테 생일날 선물을 주려면 너무너무 고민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먹을 거 <laughs> 선물 많이 해주고 막 프로틴 <laughs> 선물해주고 <laughs> 막 이러는데 또 남자친구분이시고 화이트데이니까 프로틴 선물해주긴 너무 약간 <laughs> 로맨틱하지가 않은 것 같고 어떤 걸 해줘야 되지? 간식거리 말고?
아, 남자분들 선물 고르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남자친구가 그런 뭐 패션이라든지 옷 입고 이런 거 좋아하면은 약간 셔츠 같은 거? 너무 막 비싼 거 말고 그런 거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아니면은 뭐 커플템이라든지 어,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음, 약간 모든 남자분들이 그런 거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정성이 담긴 손편지 <laughs> 라든지 아니면 정성이 담긴 그런 사탕이나 간식거리더라도 직접 뭔가 이렇게 막 귀엽게 만들고 이런다면 감동할 것 같은데요. 약간 그런 거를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보세요. 제가 또 이렇게 막 브이로그 찍듯이 영상으로 이렇게 막 사탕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거를 보여주면 되게 귀여워하고 좋아할 것 같아요. 음, 그렇게 해서 한번 준다면 감동받지 않을까요? 거기에 감동 안 받으면 그거는 남자친구가 너무한 걸로. <laughs> 네, 그렇게 해서 어, 너무 귀엽다. 다들 화이트데이에 이런 낭만을 아직 갖고 계시네요. 저 곧 화이트데이인지도 <laughs> 모르고 있었어요. 이렇게 빛나라들 덕분에 화이트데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너무 오늘 귀여운 사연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. 어떤 선물이든 간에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주는 거라면 다 좋아할 거예요. 그렇게 오늘 빛나라들의 달달한 사연을 만나봤는데요. 다음 주에도 빛나라들의 고민 해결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
봄바람 불어오면 그때 말해줄래.